네, 다음은 김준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안 되죠.
자, 예. 수원정지역 국회의원 김준혁입니다. 오늘도 먼저 말씀드리지만 제가 역사 전공자 출신으로 대학 교수하다가 국회 와서 교육위원 하고 있다는 걸 먼저 말씀드립니다. 손효숙 증인 좀 나와주시죠. 우리 손효숙 증인이 앞서 고민정 의원께서 전두환과 관련된 내용에 대한 질의가 있었을 때 일체 대답을 하지 않으셨어요. 뭐 개인의 어떤 표현의 자유다, 혹은 뭐 본인 마녀사장이다. 그건 한 달 동안 언론에 집중 조명되면서 아마 본인이 굉장히 개인적인 고통이 있었을 텐데, 그런데 사람은 자기 말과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어야 합니다. 저도 지난 총선 때 제가 역사 유튜브에서 친일파들에 대해서 했던 내용들을 가지고 언론들이 짜집기를 해서 굉장히 조작돼서 마치 제가 엄청난 잘못을 한 것처럼 엄청난 공격을 받았었어요. 그때 저도 고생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한 내용들이 단 한 가지도 역사적 사실과 어긋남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아무런 문제 없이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저에게 공격했던 수많은 언론과 사람들, 지금도 편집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 어떻게든지 공격을 하십시오. 그러나 그 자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손효숙 대표가 한 발언들이 그것이 역사 정의에 맞느냐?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헌법적 가치에 맞느냐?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서 계시는 겁니다. 자, 영상 하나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시간 끊어주시고.
자, 영상 예 틀어주세요. 왜 영상 안 나오죠?
소리.
다시.
저희가 하고 있는 역사교육, 이승만을 바로 알리고 박정희를 바로 알리고 최근에는 이제 전두환 명예회복까지 이렇게 알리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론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기술을 공유하는 그런 공부가 계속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리박스쿨에서 스마트폰 교육을 무료로 저희가 제공을 할 테니 여러분들께서 언제든지 오셔서 공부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유와 연대라는 단체 출범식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본인 맞죠?
네, 맞습니다.
예, 본인이 전두환 바로 만들겠다고 하는데 어떤 것 때문에 어떻게 전두환을 바로 하겠다는 겁니까? 그러면 대한민국 국가가 5.18 내란과 관련해서 5.18 학살과 관련해서 했던 그 범죄인 전두환이 잘했다는 겁니까?
저희 애국 현장에서는 이 보는 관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아니, 세상에 잠깐 계십시오. 수많은 국민들을 학살하는 것을 용인하는 것이 애국입니까?
대통령마다 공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대통령마다 공과가 있는데, 그런데 수많은 무고한 국민들을 학살하는 게 애국이냐고요. 그것이 전두환의 공입니까?
수많은 국민을 학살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제가 그렇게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리박스쿨이 청문회를 여기서 개최를 하는 겁니다. 바로 손효숙 같은 반애국자가 학살자를 옹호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잘못된 역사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역사 교육을 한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에 손효숙 씨가 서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본인은 마녀사냥이라고 하고 계시는 겁니까?
저는 제가 의원님, 저는 제가 공직자도 아니고 제가 많은 사람들을 교육시키는 교육자도 아닙니다. 저는 일개 시민으로서, 애국 시민으로서
자, 그런 이야기를 들을 이유가 없습니다. 일개 시민이 저렇게 전두환 옹호운동, 혹시 이승만 정부 시기에 있었던 국민방위군 사건 아십니까? 거창 양민 학살 사건 알고 계십니까? 박정희 시대에 있었던 사법살인들, 정말 8분의 인혁당 재건이 무고한 사람들 대법원에서 사형 판결하고 8시간 만에 사형시킨 거 알고 계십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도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 발전에 대해서는 인정하나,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탄압했던 그 내용에 대해서는 바로 명확하게 역사적 평가를 해야 된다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손효숙 씨는 조금 전에 저 언급에서 여론전 해야 된다, 스마트폰 보급해야 된다, 무료로 나눠주겠다, 스마트폰 무료로 나눠줄 돈 그건 어디서 나왔습니까? 어떤 손효숙 씨가 이야기하는 애국 세력이 준 것입니까? 그리고 왜 여론전을 하는 것입니까?
아까 그 영상에서 제가 스마트폰 나눠준다는 얘기 안 했는 것 같은데요.
그 여론전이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저 영상 아까 안 보셨어요?
제가 스마트폰 무료로 나눠준다는 얘기 안 한 것 같습니다.
교육한다고 하셨잖아요.
스마트폰 이용법에 대해서 알려준다고 했습니다.
자, 손효숙 씨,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도대체 어떤 여론전쟁에서 이길 수 있게 기술을 공유한다, 스마트폰 교육을 무료로 제공한다. 도대체 어떤 여론전을 하시겠다는 겁니까?
여론전이라 하면 진보 보수가 몰아보는 진영에
그러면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전두환이 학살자가 아니라 전두환은 위대한 인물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신 건가요?
저는 그런 얘기할 생각도 없고요. 제가 그것을 이 자리에서 밝혀야 되는 중요한 사람도 아닙니다.
자, 중요한. 자, 다시 잠깐 계시고요. 장관, 벌써 시간이 다 됐네요. 제가 이 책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이 책이 바로 김주성 한국학중앙연구원 이사장이 추천사를 쓴 책이고 손효숙 씨하고 아주 가까운 조윤희 씨가 대표로 있는 대한민국 교원조합에서 만든 책입니다. 이 책은 조금 이따 이야기하겠습니다만 뉴라이트 사상의 총화입니다. 일제 식민 지배를 갖다가 미화하는 수준의 단계를 넘어섰어요. 이런 책들이 보급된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의 헌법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체성 부정하는 거예요. 이걸 바로 리박스쿨과 연계되어 있는 대한민국 교원조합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김주성 씨는 리박스쿨에 표 하나 좀 올려줘 보세요. 리박스쿨의 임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리박스쿨 정치학교장이에요. 리박스쿨 정치학교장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 책 서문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게 과연 온당한가?